자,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봐봐. 요 팔 번 문제 밑에다가 이렇게 필기 하나 할게, 얘들아. 일반 진술 플러스 구체 진술. 그리고 나서 요 구체 진술들 다시 한번 일반 진술로 요약 정리시키는 방식으로 지문이 구성되어서 있어요. 느끼면서 이해하면서 지문 풀었니? 보여줄게. 잘 봐봐. 첫 문장에 여기 색깔 바꿔서 꺽쇠로 좀 묶어볼게. A large part of 여기서부터 expect to see 여기까지. 요게 첫 번째 일반 진술 라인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설명해 준대요. 얼굴과 형상을 흔들리는 불빛 속에서 보는 걸 설명해 준대. 뭘 제시하는 거야? 구체적인 대상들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구체 진술을 제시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빈칸 마지막 문장, 다시 빈칸이 포함된 문장 전체를 꺽쇠로 묶으세요. In cases부터 문장 끝까지. 자, 빈칸이 포함된 문장 보니까 in cases like these. cases는 뭐예요? 사례들이죠. 사례들. 이러한 사례들 속에서 두뇌의 시각적 전략은 밑줄입니다. 다시 뭘로 돌아가? 일반 진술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 다시 이렇게 돌아가게 된다고. 그러면 요것도 근거 문장이고 중간에 있는 것도 근거 문장이 다 될 수가 있어요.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 봐봐. 우리는 지금 두뇌의 시각적 전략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 두뇌의 시각적 전략 써볼까? 두뇌의 시각적 전략. 첫 문장부터 가볼게. 우리들이 보고 있는 것의 대부분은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을 본대요. 다시, 우리는 보고 싶은 걸 보게 된다고요. 너희들 가만히 그냥 멍 때리고 있다 보면 머릿속에 드는 건 뭘 보고 있냐면 내가 보고 싶은 걸 보게 돼. 예를 들면 만약에 내가 어 최근에 예를 들면 르세라핌 콘서트가 열렸어요. 내가 진짜 너무 가고 싶어. 근데 지금 못 가는 상황이겠죠. 공부를 해야 되니까. 육평이 얼마 안 남았잖아. 그치? 못 가는 상황인데 가만히 멍 때리면서 교실 벽을 보고 있으면 뭐가 떠오르냐면 르세라핌 콘서트 하는 모습이 떠오를 수 있다고. 왜요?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의 대부분은 다 뭐니까? 내가 보고 있는 것 대부분은 내가 보고 싶은 걸 보기 때문이니까. 그쵸? 그대로 문장 붙여가 볼게. 이것은 설명해 줍니다. 왜 우리가 얼굴과 인물들을 보는지. 어디에서? 흔들리고 있는 불빛들 속에서. 그 멍하니 바라보고 있으면 뭐가 보인다고? 내가 보고 싶은 걸 보게 된다고. 또는 움직이고 있는 구름들 속에서 뭘 보는 거야? 내가 보고 싶은 존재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야. 멍하니 보다 보면 내가 보고 싶은 대상이 보입니다. 자, 이것이 이유래요. 무슨 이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예술가들에게 조언한 이후래. 당신들의 주제를 찾아가세요. 무엇함으로써?
빈 벽에 있는 작은 조각들을 응시함으로써 너희가 그리고 싶은 걸 찾아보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 작은 조각들 보면 뭘 보여줄 거야? 내가 보고자 기대하는 걸 보여주게 될 거니까. 그쵸? 자, fire, 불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흔들리는 변화를 보여줘요. 시각적 정보에 있어서. 무언가 딱딱한 것으로 통합이 돼, 안 돼? 통합이 안 되죠. 그럼으로써 두뇌로 하여금 뭐 하도록 하냐면 가설들의 놀이에 참여하도록 한대요. 여기 밑줄 칠게. 두뇌로 하여금 가설들의 놀이에 참여하도록 한대요. 자, 요거 첫 번째 문장과 붙여봐봐. 불을, 흔들리는 불을 지그시 보다 보면 여러 가지 가설들의 놀이에 참여를 하게 된대. 뭐 한다는 거야? 여러 가지 것들을 떠올리게 된다는 뜻이죠. 내가 보고 싶은 여러 가지 것들을 떠올리게 된다고. 자, on the other hand, 또 다른 한편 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정, 많은 방식의 시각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요. 벽은 그냥 가만히 있잖아. 벽 이렇게 있잖아. 그리고 그래서 두뇌는 점점점 더 많은 가설들을 세우게 되고 확실한 것을 찾고자 필사적으로 노력하게 된다고. 다시 여기 밑줄. The brain begin to make more and more hypotheses. 더 많은 가설들을 만들어내고자 해요. 내가 보고 싶은 게 무엇인지 계속 더 적극적으로 찾으려고 노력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벽을 보니까 학교 벽에 가면 꼭 갈라진 거 있지 않니? 그쵸? 좀 무섭잖아. <laughs> 학교 벽에 갈라진 부분. 그 학교 벽에 갈라진 부분은 looks a little like a profile of a nose. Profile 밑에다가 쓸게. 옆모습의 뜻입니다. 옆모습. 마치 뭐처럼 보여요? 코의 옆모습처럼 보일 수가 있다고. 그러면 갑자기 이게 코처럼 보이는 순간 뭐가 떠올라요? 하나의 인간의 모습이 떠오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쵸? 또는 뛰고 있는 말, 춤추고 있는 인물의 모습이 보이게 된다고. 이게 뭐 하는 거지? 우리가 보고 싶은 걸 보게 된다는 뜻이죠. 보고 싶은 걸 보게 된다고. 이러한 사례들 속에서 두뇌의 시각적 전략은 명확합니다. 여러 가지 가설을 만들어서 뭐 하자고 하는 거야? 보고 싶은 걸 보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지. 두뇌는 우리가 보고 싶은 걸 보게 만든다라고 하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일 번 한번 가볼게. 정보를 분산시키는, 우리들의 정신을 분산시키는 정보를 무시합니다. 시각적 단서와 관련된 정보 무시는 언급된 바가 없지. 이 번 프로젝트에다가 밑줄 치고 프로가 무슨 접두사예요? 앞에. ject는 던지다. 그쵸? 프로젝트는 뭐예요? 앞으로 던지는 거야. 쓰세요. 투사하다, 투영하다. 이미지를 투사하고 이미지를 투영합니다. 내 마음으로부터의 이미지를 어디로 투사하고 투영하는 거야? 바깥 세상으로 투사하고 투영하는 거죠. 내가 마음속에 있는 걸 뭐하게 한다고? 바깥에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정답은 이 번. 삼 번까지만 읽을게요. categorizing은 범주화하다의 뜻입니다. 범주화하다. 범주화한다는 건 뭐야? 분류하는 거다. 특정한 범주로. 이 사물들을 집단으로 분, 어, 분, 범주화시켜요. 실제적이거나 가상의 집단으로. 전혀 말도 안 되는 선지네. 정답 몇 번? 이 번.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팔 번 문제까지 전체 다 클리어했고, 우리 지금부터 오 분간 쉴 텐데 혹시 이해하지 못한 문제가 있거나 이해하지 못한 문장이 있으면 나와서 질문하고 스트레칭 하면서 잠깐 쉬었다가 오 분 뒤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쉬었다 갈게.